이번엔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말자고. 저게 오건 말건 그냥 무시합시다. 너네 갈굼당하고 있구나. 혼나고 있어. 그러니까 좀 잘 좀 하지 마.
Sabal, Amita told me about the brick factory.
벽돌 공장.
And I bet she cried on your shoulder. Did she give you that sob story about being the first woman in the Golden Path? She's tried that with me. But she didn't fool you, did she, brother?
그럼 그럼.
This heroin is poison, pure and simple.
난 의리라고. 의리.
Take out Noor's men and bring down the factory. End of story.
우리 함께 가자꾸나. 난 절대로 배신을 하지 않아. 휴대용 폭약 줍기.
Here, use these satchel charges inside the lab.
기본 화학. 팔백 미터밖에 안 되네? 금방 갑시다. 이거 한번 타고 가겠는데? 윙슈트 안 타. 아니야. 육지가 보이면은, 육지 위를 날게 되면은 윙슈트를 타자. 그래. 또신이 이거 윙슈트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알려주신 덕에. 뭐야? <laughs> 아니, 왜, 왜, 왜 죽어? 윙슈트 없어졌어. 아씨. 아, 미치겠네. 뭐 나무에 맞아 죽고 뭐. 윙슈트 줘, 윙슈트. 아, 윙슈트래. 행글라이더 줘, 행글라이더. 와, 진짜 너무하네.
바다에 떨어지면 낙하산 안 펴도 되겠지? 아, 저 바다가 아니지. 강인가? 호수? 아씨, 저런 걸 뭐라 해야 되지? 어쨌든 물. 에이씨. 헤엄도 쳐야 되고. 아, 이게 뭐하는 뻘짓이야, 이게. 아휴, 힘들어. 아휴. 뭐야? 뭐에 맞은 거야, 또? 아, 어디서 자꾸 이렇게 얻어 터져. 불안한 소리가 들리는데, 짐승의 소리가 들리는데. 코풀 수 있구나. 어우, 씨. 묵뚝하고 막 그런 소리 들리더라고. 발자국 소리가, 씨. 피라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여기서 또 죽으면 또 헤엄치고 또! 하... 내 게임 인생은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개새끼 죽였어, 인질. 와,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야, 제일 먼저 죽이는 게 인질이야? 와, 존나 미안하다. <laughs> 처음부터 그냥 스나로 죽일걸. 얘는 왜 죽어있냐?
아, 경험치 증발했네. 아씨. 인질 잡고 있는 애들은 바로 죽이는구나, 인질을. 내 실패해본 건 이게 처음이어가지고.
Ajay, Sabal said to expect you.
아, 나왔어?
We have all the explosives you could ever want. Grab what you need and then meet the Havildar up the hill.
저항군 지도자와 대화하기. 아우, 힘들어. 아우, 오르막길이 나왔어.
Are you the Havildar?
Havildar, Sergeant, either one. It's an honor, serve See the smokestack?
음, 마치 소년 만화에 나오는 듯한 그런 패션을 하고 있구나.
Cut the cable support and bring it down.
머리띠를 하고
Should create a nice hole to get you inside the facility.
Cut how?
Now that's the question, right? I'd save the explosive for the smokestack, the interior, and use the elephant to take out the cable winches.
머리를 위로 올리게 올리고 있고, 어? 이게 금발이었으면 너는 아마 닌자라고 해도 됐을 거야.
Have fun.
제거된 연결선. 연결선? 웬 연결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훈수 좀. <laughs> 훈수 좀.
Your father may be old, but he's no Gary.
이거 경보기 아닌가? 노란 게 경보기인가? 남은 경보장치 두 개. 경보장치 먼저 발견해서 찾아서 없애버리자고.
My family will never be truly safe until the entire country is free of pagan men.
저쪽에 하나 있네요. 어, 깜짝이야, 너 이씨. 아우, 안 보여. 좀만 더 다가가 볼까? 저기 있네요. 남은 경보장치 하나. 하나는 어딨죠? 하나 저 반대쪽에 있네. 가자.
아, 음악 되게 긴박하다. 어? 뭐야? 개... 야, 이거 실패했네요. 딱 봐도. 이건 망했다. 이건 망한 거야, 이건. 망했어요, 망했어, 이건. 누가 저렇게 쏘는 거야? 어디서 날라오는 거죠? 저 새끼인 거 같은데? 됐다. 이제 안 날라오겠지? 와, 저 뭐야? 안 죽었어? 아, 됐다. 후, 됐네요, 이제. 야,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숨어. 일로 올 거야? 일로 와. 나 여기 있다. 와.
뭐, 뭐, 뭐. 좋아. 신중하게, 신중하게, 신중하게. 양쪽에서 두 명. 저 또 쏘죠? 됐다. 뛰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빡시다. 암살이고 뭐고 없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정말 화려하게 가고 있구나. 어, my, my friend! My friend! 너의 힘이 필요해. 가자. 죽었구나. 와, 돌도 다 부시고. 혼날래? 연결된 선을 파괴하라. 코끼리만 있으면 무섭지 않아요. 다 부숴주겠어. 또 어딨어? 또 어딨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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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얘네 어딨지? 음, 어디인지 모르겠습니다. 찾았습니다. 남은 하나.
오케이, checkpoint 찍었고요. 이제 남은 한 마리가 저기 있는데. 하하, 코끼리 쾌알. 어우, 수고했어. 아유, 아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유. 좋았어, 좋았어. 굴뚝 파괴하기. 음, 이 정도면 됐습니까? 와우, 와우. 좋아, 좋아.
That's it! Now get back inside and blow the place up! We'll be outside, fighting these bastards!
여기 안으로 들어가니? 덤벼, 덤벼. 새끼가 치료 중이다. 어이구, 어이구, 죽겠다, 야. 나오지마, 나오지마, 나오지마.
Cover me! He can't stay there forever! Get him!
오, 깜짝아. 대기 타고 있어요?
I am going to burn you alive!
그래, 너 살고 싶은 거 알아.
You're not worth the bullet!
근데 나도 임무라서 살려줄 수가 없구나.
I see got it! Get ready!
치료 만땅으로 하고요.
하나 부착 완료. 좋습니다. 열어. 두 개. 마지막 하나. 원래? 열어, 열어, 열어. 가자. 저거만 붙이면 이제 끝이야. 탈출하자. 연구실에서 나가기. 어? 일로 못 가? 헤헤이. 열어, 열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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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안전한 거리로 탈출하기. 하! 하하! 하! 예! 깔끔하게. 뭐 그렇게 깔끔하진 않지만 클리어했습니다.
Sabal, the brick factory is toast.
That's great news, brother. We were being poisoned, but you fulfilled Kira's vision for her people. We have a shot at being pure again and one with the land. The old ways are coming home thanks to you, son of Mohan.